난이도 처음은 보통이 맞긴 해. 그럼 평화로, 아, 평화가 아니지. 노멀? 뭐 노멀로 갈게.
아니, 이야? 어, 안녕하세요.
이건 누구야 그러면?
몰라. 나 패. 주먹이 안 나가나?
PS 추적기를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
뭐 하면 돼? 그냥 아이템 다 막 주워?
그러니까 이거 스토리를 보면은 더 그냥 지금 우리가 떨어졌잖아.
아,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아는 내용은 무전기.
벌써부터 어지러워.
오오오오, 아, 야, 무전기 꺼!
어, 무전기 꺼, 무전기 꺼.
어떻게 근데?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시끄러.
무전기 안 꺼져 이거.
아, 시끄러워. 아, 일단 조용히 해봐.
아, 라이터가 있고 도끼, 오, 도끼 장착했다.
꼈어.
야, 근데 얘는 뭐냐? 오, 미안하다. 어. 야, 이 NPC 뭐야? 얘 왜?
얘한테, 그러니까 얘가 그거거든?
뭐?
그런 거 같거든. 내가 어제 해보니까. 동료인 거 같거든?
그냥 동료인데 같이
같이 떨어진?
됐다.
우리가 지금 비행기에 떨어진 거 아니야?
어, 근데 얘가 말을 못하게 된 거 같아.
에?
아, 귀에서 피가 나네.
다쳐가지고.
어, 그렇네.
어. 그래서 얘한테 시키는 거야, 이렇게.
아,
애들 안 들리지? 괜찮지 얘들아?
여태
너 마이크 꺼봐.
아, 껐잖아.
5m.
이제 이 새끼가 노동을 할 거야.
<laughs>
오.
님들 우리 여기다 만들어 근데? 이 시작 지점에다가?
그러게.
여기가
모르겠어.
일단 임시 거처니까 지어놓고.
털, 털.
임시거처가 근데 너무 많이 드는데? 나무가?
야, 우리 야,
<laughs>
사람이 많잖아 우리가.
N 버튼 누르면 GPS 추적기로 우리 위치를 볼 수가 있어.
맞아, 맞아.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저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병신 뭐해?
왜?
뭐 누가 고기 올려놨어? 뭐야?
얘들아 익으면 먹어 익으면.
다 먹었는데, 그냥?
<laughs>
익으면 먹어.
익질 않아. 아니, 고기 어떻게 구했어 너네? 뭘 사냥한 거야?
나 아까 날아다니는 새 잡았어.
아니, 나도 새 잡았어.
어떻게? 어떻게?
그냥 날아다니는 새 때렸어.
그냥 도끼질에 잡았는데.
어,
새로 뭐 총으로 쐈어?
때렸다니까?
응? 그냥 잡을 수 있어.
아,
야, 집에 두 명 있고 두 명이 탐사하러 가자.
나 탐사할래.
나도 탐사할래. <laughs> 우리 탐사하러 가자.
씨발 뭐야?
<laughs> 어?
아, 나는 카메라맨이어서.
거북이다.
어, 예, 예.
죽여. 안 돼! 날 때리면.
아, 분해 못하냐? 아, 할 수 있다. 해부.
오.
등껍질, 등껍질, 무적의 등껍질.
등껍질 얻었다, 등껍질. 어, 먹어.
어, 야, 거북이 얼굴 수집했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 내부가?
그니까.
야, 나 피가 왜 까이는 거야?
이거 맞아?
야, 알도 있어. 알도 있는 거 같아.
그러니까 내 손에 든 거 보였으냐 이거 거북이 머리?
<laughs>
너네가 어딨는지.
근데 여기 막 가다가 동굴 발견하면 나 진짜 무서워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무조건 식인종 나오잖아. 뭐 돌연변이 같은 거 외계인.
이거 뭐냐, 이거? 야, 사람이 반토막 나서 매달려
어, 그렇네 이거. 근데 이 게임 일단 장르가 일단은 약간 공포물이잖아.
공포긴 해.
그런 게임을 어째서.
아, 어, 근데 확실히 그래픽이
이게 알면은 안 무서워. 지금을 즐겨놔야 돼.
<laughs>
좋다.
아니 그치, 완전 아크랑 똑같네 그래픽이.
오! 오, 사람 다리. 사람 다리.
6년 12개밖에
찢었어.
불 던지기.
안 되지.
어, 여기서 물 마실 수 있다. 잠깐만. 어, 된다.
어, 됐네? 아, 그렇네.
어. 아, 지금 목마름 상태였네.
어, 그니까. 바로 마셔.
물 어떻게 마시면 돼? 물속에서 그냥 마시면 돼?
물에 가까이 가서 E 버튼이 떠.
어, 아니, 바닷물은 안 될 거야, 아마.
아.
안 되지 않을까?
돼.
돼? 그 바닷물도 그냥 마신다고?
바닷물 근데
아, 노란색 기회자 갑자기 차는데 얘들아 잠깐만.
노란색 게이지는 나도 차긴 했어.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그거 아니야? 최대 체력이 감소한 것 같은데 지금 상태가.
이래도 되는 거야?
안 될 것 같아. 그냥 냅둬야겠다.
내가 지나가니까.
어, 그래? 오, 디테일. 야, 저기서, 저기 식인종. 저 내가 보는 방향, 저 내가 보는 방향. 어, 여기 있다.
이게 뭐야?
보여?
잠깐만.
그냥 너한테 합류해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윤계이, 우리 집 만들어야 돼.
지원! 한 명이 아니야! 지원!
갖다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거
아.
나 물고기 도시나 막 이런 거 만들고 있는데.
나 피가.
어, 잠깐만! 너무 아픈데?
어? 승현이.
야, 나 죽은 거 같...
내가 살릴 수 있어. 아, 어.
재현아, 나 구하러 갈게.
아, 나 방금 승현이 살리기 했던데 승현이가 사라졌어, 갑자기.
나 납치된 거 같...
이게 템이 너무 많이 들어.
납치됐다고?
아, 납치됐다고?
<laughs>
<laughs> 너 납치된 거야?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승현이 구하러 가야겠네, 이거.
<laughs>
야,
돈 먹어, 돈.
아, 야, 나 죽었.
창으로 치는 게 낫지 않아? 창? 야!
아!
야, 찔러서. 개새끼.
어, 뭐야, 이 키를 누르고 있으면 이게 약간 리스폰 비슷한 거구나.
죽어. 야, 근데 얘 들고 있어도 뭐해?
아. 아, 근데 나 가방이 없어졌어. 아이템을 못 열어.
너 살아있어?
배낭을 찾으라는데?
어? 어,
그리고 어떻게 구해줘?
내가 혼자 풀 수 있어.
여기 돈이 왜 떨어져 있냐?
야, 우리 가방을 찾아야 돼.
아, 이거 이거 우리 팀이 살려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구나.
어, 가방 여기 있다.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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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그러니까 그냥 이 버튼이 뜨길래 그냥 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
이건가? 아,
야, 그 너네 거처 만들 생각 있어 없어? 만들지 마?
아, 일단 좀 배회하고 다녀보자.
아.
찾았다.
얍, 얍, 얍. 찔다 보면. 아, 너무 잘해.
아, 나도 이제 이론을 깨달아 버렸어.
그치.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깨달았지. 오!
와, 동물 잡혔어. 어.
됐다. 완성했어.
써 됐어.
됐어. 드디어 첫 건축물이 완성됐어.
드디어 됐어. 진짜 미치겠다.
이게 주변을 살짝 좀 이제 좀 꾸밀까? 아, 좀 약간 불을 비치자. 주변에 랜턴 만들어가지고.
어, 너무 너무. 아, 근데 이거 완전 생존하기 어려워졌다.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완전 힘을 잘 합쳐야 돼.
수상 이거 우리 다시 모험을 떠날까 우린?
이거 뭐야? 글라이더야 이거?
텐트 아니야?
이거 타고 날아갈 수 있는 거야?
어?
글라이더 어떻게 탈 수 있는?
어, 먹지 마, 먹지 마. 씨.
수집 완료.
어?
잠깐만.
수집 완료했어.
이거 뭐야? 타고 날 수 있는 거임? 아니 근데 뭐가 무서운데?
여기서 나. 아!
여기서? 한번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알았어.
그거 같아. <laughs>
자, 아, 여기서? 아, 오케이. 나 한번 타고 간다. 어떻게 타? 그냥 가면 되나?
어, 그냥 점프하면 돼. 그리고 S 누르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오, 어, 어, 오, 아, 어, 도착했다.
그거 다시 먹어야 된다. 그거 떨어져 있다, 바닥에.
아, 그러네. 어, 하는 걸 찾을 수도 있어.
정현 이거 동굴인 거 같은데?
어, 자, 여기서,
그러면 들어가. 혼자 들어가 그냥.
동굴이야, 동굴.
어, 어,
여기. 여기 동굴인데?
어?
들어가?
야, 너무 무섭잖아.
<laughs>
야, 소리 나. 어, 뭐, 어, 뭐지? 불 소리가.
어, 야, 여기 안에서 그게 안 돼.
뭐가? 핸드폰?
와이파이가 안 터져.
아, 그래? 일단 횃불을 들었어.
나도 햇불 켜야겠다.
잠깐만. 대충 보고 나가야겠다.
오, 진짜 뭐야 이거.
근데 이런 조그마한 동굴 말고 그 맵에 표시되어 있는 데가 중요 그 동굴 같아.
못 구하겠네.
현상이 있는 데가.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얘들아. 이거 나 못해. 나 이거 안 해.
오, 야, 야, 야.
난 못해.
예? 야,
아, 이거 혼자 어떻게 들어가 이 미친 새끼들아 이걸.
네. 어, 어, 잠깐만. 응?
어?
예?
아, 좀비 소리 들려.
어?
어, 뭐야?
뭐야? 들어가 봐.
어, 야, 연구실.
뭐야, 연구실 있어?
응? 파밍해, 파밍해, 파밍해.
레전드. 오, 뭐야?
치즈큐브, 치즈큐브, 치즈큐브.
오.
오, 맛있다.
헉, 야, 연구소가.
야, 먹을 거, 먹을 거. 오, 라면, 라면.
오, 뭘. 고급 음식 개 많아.
아니, 라면을 그냥 생으로 먹는 건 뭐야.
다 담아, 다 담아.
컵라면, 컵라면. 와, 시리얼.
어디, 어디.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오, 레전드.
와, 와,
야야야, 나 이거 못해.
와, 컵라면.
이거 야야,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 혼자 절대 안 돼. 야, 이거 절대 안 돼 이거. 간신히 살았다. 와. 저는 보류.
아, keycard가 없네. keycard가 있어야 되네.
쟤 화살에 꽂히는 거 뭐니? 뭐냐?
헬기 소리 뭐야?
어? 그게 헬기 소리 뭐냐?
아, 여긴
사람이구나.
열매가 되게 좋네.
야, 나 칼 얻었어. 뭐야?
어?
어?
야, 나 골프 카트를 얻었어. 자동차를 탔어.
말리거든?
이거 뭐임?
타셈.
야, 나 밧줄 못 먹어. 지금 한 마리
인형이야? 와, 이거 뭐야? 어떻게 얻었어? 뭐임?
밧줄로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숲에 골프 카트가 있어가지고 주웠어.
<laughs> 아니, 이거 뭐임?
유로판?
안 돼.
아, 그래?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가자.
강행해 그냥.
난 내려가야겠다, 그럼 바닷가.
여기서 오른쪽 가면 돼. 오른쪽.
이건 뭐야? 아, 불 끄기.
그냥 마지막 남은 약을 그냥.
여기까지 왔었어?
딱 여기까지. 근데 저 다음부터 안 갔던 것 같아. 그냥 무서워서. 더 이상 가면 진짜 돼질 것 같아서.
난 길 따라 내려가 봐야겠다.
거기 딱히 안 위험한 데인가?
왜 공격할 거야?
뭐야, 사람 죽어있는데?
어, 여기 앞에.
나 왜?
앞에.
오, 오, 두 명인데?
이 정도는 뭐. 아, 안 보여.
잡았다.
안 보여.
빛에서 싸워, 빛에서 싸워.
어, 개새끼, 개새끼들.
그래서
아, 에, 누구
kiting해, kiting. 아, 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죽어.
야, 못 잡은 거 같아, 이거.
야, 돌연변이, 돌연변이, 돌연변이. 바로 옆에 돌연변이.
어디? 우와! 야, 하늘로 들어.
야, 나 거의 물렸어, 너 거의 물렸어.
아,
아, 잠깐만.
미친, <laughs> 미친.
나까지 죽으면 살리고?
오케이.
너 바로 앞에 있는데?
우와, 이게 뭐야? 어, 하자마자 없어요.
그리고 잠시 후.
너한테 간다.
야, 여기 그거다.
우와!
클라이밍 도구가 있어야 돼.
아, 개새끼.
어, 지금!
지금 죽은 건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와, 됐다. 해드리면 뭐 나와 근데?
갑옷 나왔대.
우리는 여기서 먹은 게 십자가밖에 없는데.
야, 뭔 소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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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여?
요 어디?
여기 봐봐. 여기 창문에 봐봐.
여기로 들어갔나?
오!
<laughs> 야, 야, 여기 가야 된다고?
오! 존나 커, 저거 뭐야?
여기 가야 된다고?
우리 어디로 갔지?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야, 스태미나 최대한 아껴야겠다 이거.
야, 여기 최종 보스인가 본데?
어, 이거 막힌 길인데?
아, 그럼 아까 그 지하로 가야 되나? 이 전기 뭐냐, 이거?
갑바, 갑바 존나 든든해 지금.
오!
어?
어, 어디 있냐?
오!
아, 여기.
뭐야, 이거?
조개! 모노. 어떻게 쓴 거지?
야, 애초에 우리한테 군용 재킷도 있었.
이거 뭔가 필수템 아닐까, 나중에?
에?
그니까.
중요한 거 같지 않아? 약간 뭔가 유적, 엄청 유적 고대.
이것도 맨날에
물음표인 거부터가 이미.
야, 저기 상어 있는데?
야, 달릴래? 무시하고?
상어?
물속에서 상어가 있는데?
어디 안 보여.
저기. 와, 여기 아이템 개 많아. 어, 여기 보드카,
오케이, 대가리 땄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보드카 두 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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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근데 그거 병이야. 마실 수 있는 게 아니던데?
아, 그렇네. 어, 야, 수중호흡기.
야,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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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 많다, 약.
헉?
약 먹어, 약 먹어.
아, 필수네.
뭐가?
야, 수중호흡기 있지 않아, 너도?
어! 오!
그래, 물속에 들어가는 거 맞아.
야! 저게 뭐 보이긴 해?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어, 위로 어? 뭐야?
막혔어?
야, 개 많아.
야, 여기 바다인데? 그냥 바다로 통과해서 나왔는데?
로프도 있다. 오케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아, 라디오 꺼. 뭐야, 뭐야, 지우 왔네?
어, 우리 저기 차 타고 왔어.
야, 도끼 먹었냐, 너네? 여기 좋은 거? 꽂혀있는 거 몸에? 어떻게 뭐 더 진행을 해? 아니면 어떻게?
여기까지 할까 오늘은?
그럴까? 일단 요 타이밍에서 그럼 끊고 내일 할까 이제?